눈을 보고 말을 해야지 이 사람한테 직접 얘기하는 것 같고 친절하게 얘기하는 느낌이고, 그래서 눈을 보고 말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사실 근데 그게 제일 힘들죠.
힘들어.
<laughs> 아, 왜 자신감이 확 빠집니까 갑자기?
아, 눈, 아니 눈 보는 게 자신감이 없어 눈을 안 쳐다보는 게 아니라 눈을 쳐다보면은 내가 부끄러워.
네. 네. 왜 부끄러워요?
몰라.
어, 눈을 그냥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.
그리고 그냥 하다가 그냥, 그냥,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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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.
그래, 그래, 그래.
어, 그냥 눈 한번 쳐다보고 또 돌아보고 이렇게 하지.
네. 집에서 형수님 눈 언제 마주쳤습니까?
아, 근간에는 거의 없다. <laughs> 어, 근간에 거의 없다.
<laughs> 아, 근간인 거였습니까? 사실 그게 부부 사이가 제일 그렇게 되기가 쉬워.
아, 부부 사이에 볼 때는 눈을 사실을 뜨고 보지.
아, 왜요?
어?
어디 있다?
초점이 흐려져야 되잖아. 정면 이렇게 해가지고
아, <laughs> 일부러라도.
이걸 흐트러져야 돼.
<laughs> 일부러.
어. 자신감이 있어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데 자신감이 없으면은 눈을 못 쳐다보겠더라고.
네. 근데 안 좋은 겁니다.
그게?
이게 누군가에게 설득을 하고 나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눈을 보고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말을 해야 되는.
아니 우리는 이렇게 어디 어른을 갖다 눈을 갖다 반드시 쳐다보고 이야기하냐고.
<laughs> 아니, 아무리 인턴이라도.
아, 눈을 아니 그래 눈을 좀 이렇게 다소고 예 그렇소.
네.
보통 눈, 눈을 이렇게 옛날에는 우리는 선생님들한테 눈 똑바로 쳐다보고 이야기한다고 야단 많이 맞았는데 어릴 때는 어디 자식이 갖다 눈을 갖다 똑바로 쳐다보냐고 딱 그렇게 오해를 많이 받아가지고 눈을 이렇게 아이 컨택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.
아, 그치. 옛날에 맞아요. 그래서 막 맞아요, 맞아요. 네. 네. 맞아요. 그리고 눈을 이제 쳐다보지 않고 이제 눈을 밑으로 쳐다봐야 이 사람을 이기는 것 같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야, 눈 깔아 이런 얘기 하잖아요.
근데 아 근데 눈을 또 우리 시합 때도 막 이, 어,
그래, 맞아요. 경기 때도 눈을 딱 보고 이 사람을 파악하지 않습니까?
어, 딱 보고 가면서 그래 하든지 안 그러면 내를 아예 감추든지.
네, 딱 보고 파악하잖아요. 아, 감추던지 아예.
어, 보통 우리는 눈을 어, 강한 자가 올 때는 이렇게 감추거든.
아, 예.
내를 모르게.
네, 혹시 선배가 온다 그러면 눈을 감추고
예. 선배가 가면 이제 후배가 온다 싶으면 이제 이놈의 자식 딱 쳐다보고 여러 개 여러 개 딱 쳐다보고 이렇게 들어가지.
눈을 쳐다보고. 어. 예, 예.
예.
그런 거죠.
그런데 이제 이 면접은 또 그렇게 가야 되는구나.
예. 근데 말 그대로 면접관한테 눈을 안 쳐다보면 좀 그렇잖아요.
음. 음.
예, 그렇기 때문에 면접관한테는 눈으로 확실히 좀 제압을 하는 건 아니지만 믿음감을 계속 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.
오케이.
예.
눈으로 아이 컨택을 잘하고 어, 제스처와 그 스피치에 잘해야 되고 속도와
예. 네. 예. 예. 속도와 그리고 말 그대로 톤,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.
톤과 어.